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두 알고 있는 사실, 독도는 우리 땅이죠.
요즘 자꾸 누가 자기네 땅이라고 해가지고.
아무튼 독도가 우리나라 땅이라는 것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헤이 덕후들이 출격했습니다. 딱 봐도 아시겠지만 팬들이 독도는 우리땅 노래에 맞춰 합성한 것인데요. 대충 보면 정말 독도 챌린지 같아요. 아이돌 팬 중심으로 퍼지고 있는 독도 챌린지. 이 정도면 없던 챌린지도 새롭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어떻게 이렇게 춤과 노래가 딱 잘 맞을 수 있죠? 원래 춤을 빠르게 배속해서라도 노래에 맞추려는 이 열정. 여러분, 우리도 독도 챌린지 시작해봅시다. 독도는 우리땅. 딘이 드디어 컴백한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다고 하는데요. 살아있는 딘, AI 말고. 저도 처음에 소식을 듣고 AI가 나오나 생각을 했어요. 아무래도 이 영상이 인기를 얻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So fresh, so clean. I'm in love.
딘 컴백 소식은 태연이 유일하게 팔로우를 할 만큼 이슈가 되었었는데요. 딘의 신곡을 짧게 들으며 컴백 전 어리둥절한 팬들의 댓글도 보시겠습니다.
You're the one I want when everything comes crashing down.
전교 1등 대표 부캐 중 제일 유명한 사람은 당연히 사내뷰공업의 혜진양이 있습니다. 엄청난 현실 고증에 케이블에서 재방한 것 같은 퀄리티에 속은 사람들이 실제로 있을 정도였죠. 여기 새로운 전교 1등 컨셉질에 성공한 한 유튜버가 있습니다.
Fast forward.
처음 봤을 때는 전교 1등이 춤도 잘 추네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참고로 본업은 뷰티 유튜버입니다. 여기에도 속은 분들이 한둘이 아닌 것 같습니다. 댓글에 느껴지는 엄마 아빠의 느낌. 엄마, 그 사람 가짜야. 전교 1등이라 이름도 전일이. 전일이는 춤도 잘 추더니 메이크업도 잘하네요. 너무 예쁘신데요. 이제는 누가 찐인지도 헷갈릴 정도입니다. 영상 편집자에게는 꼭 필요한 필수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프리미어프로. 모든 곳을 해킹해서 어디서나 편집을 해버리는 외국인 영상 편집자를 소개합니다. 이름은 젤리하우스. 오토바이 타면서 편집하고 서핑하면서 편집하고 원시 시절에도 편집하는 컨셉인지 아니면 밤새는 편집자들 모습인지. 마지막으로 딸아들의 아빠 가게 홍보 영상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딸들과 아들을 둔 아버님은 든든하시겠어요. 이상 뜨는 레터였습니다. 안녕.